오늘도 주작 없는 방송, 거짓 없는 방송, 되는 대로 방송 찐마티비 진행을 맡고 있는 찐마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햇빛이 굉장히 쨍쨍합니다.
태양을 피하고 싶어서.
제가 주름살을 가리기 위해서 선글라스를 낀 점은 좀 양해를 해주시고, 야외에 오늘 촬영하러 나왔는데 굉장히 날씨가 맑아서 오랜만에 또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저렴한 가격과 저렴한 가격, 아 얘는 진짜, 그 다음에 끝내주는 연비, 내가 기름을 언제 넣었지? 가성비의 갑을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기본에 충실한 차량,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 더뉴 sm5 플래티넘 D입니다. 자, 기본에 충실한 차량 2014년 9월 등록 차량입니다. 지금 실주행 키로수는 83,100km가 조금 넘어갔어요. 보험 이력 한 건 70만원짜리 정도의 보험 이력이 있는데 그런 단순 교환도 안 되는 보험 이력이 있고, 성능 점검부상 체크되는 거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바디 색깔은 검정색이고요. 깔끔한 기본에 충실한 멋을 가지고 있는 차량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전면부에서는 특이하게 보실 거는 뭐 크롬 몰딩이 이제 가운데 그릴 쪽에 전체적으로 크롬입니다, 여러분. 크롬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 이 차가 이제 신차가가 출고 당시에 2,580만 원의 신차가를 가지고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LED 라이팅 패키지라 그래서 주간주행 등에 이렇게 눈썹 밑으로 LED가 이렇게 들어가는 라인이 있어요. 그게 이제 60만 원짜리가 추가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LED 라이팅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엔진룸입니다. 이 차량 1.5 DCI 엔진을 사용합니다. 변속기는 이제 DCT dual clutch 변속기를 사용을 하고, 지금 영상에서 보시듯이 제가 완전 무사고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예, 볼트 풀린 곳이 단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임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 가운데 방향 지시등이 이제 위치를 하고 있고, 옆에서도 보시다시피 깔끔한 외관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제가 오늘 찐마가 추천을 드립니다. 자, 차량 타이어 보시겠습니다.
전면 후면 이 타이어 휠 사이즈는 동일한 사이즈를 사용을 합니다. 205, 60, 16인치를 사용을 하고요. 타이어 tread는 지금 보시다시피 80% 이상의 넉넉한 tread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후면 테일 램프는 여러분들이 이제 뭐 sm5 디자인은 알고 계시니까 이 뒤엔다부터 이제 이어져서 들어오는 테일 램프 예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요런 테일 램프 가지고 있고, 요 차량 이제 디젤이기 때문에 레터링이 이제 SM5D라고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DCI 엔진 표기가 이쪽에 레터링으로 또 돼 있고, 후면에서 넘어올 때 요 유리에 이제 또 브레이크 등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트렁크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이제 전동 트렁크는 포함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수동 트렁크라고 보시면 되고요. 수동입니다. 안에 넉넉한 적재 공간, 저렴한 가격, 저렴한 가격, 끝내주는 연비. 내 주유소를 언제 갔지? 예, 수납 공간에 이만큼 괜찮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그럼 다른 차량이랑 틀린 뭐 특별한 점은 없어요?
아, 얘는 진짜 뭐 가성비 갑입니다, 여러분. 저렴한 가격, 끝내주는 연비. 트렁크는 수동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계기판 실주행 키로수 지금 83,109km를 가리키고 있고, 계기판도 화이트에 레드로 깔끔하게 표기가 되는 모습을 제가 또 보여드릴 거고, 자, 기본에 충실한 차량, 뭐 보시다시피 뭐 어떤 의미인지 아실 겁니다. 그래도 여러분 들어갈 거는 다 있습니다. 라이트 오토, 예? 오토 가능합니다. 오토 가능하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오디오 리모컨이 핸들 우측편으로 이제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가운데 이제 딱 보시면 여기 딱 그 조그만한 이제 화면이 표시가 되고, 여기서 이제 라디오라든지 미디어를 이제 여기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미디어, AUX, 블루투스도 이제 연결이 가능하시니까 이렇게 연결해서 블루투스 MP3까지 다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깔끔하게 이렇게 센터 fascia 뭐 깨끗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full auto 에어컨 시스템이 이제 위치를 하고 있고, 거기에 이제 요거 여러분 아시죠? 이 삼성만의 이 카드키 시스템, 예, 요거 얇은 키, 한때 요 얇은 키를 가지려는 이런 어떤 그 로망들이 또 있었었죠, 예전에. 오토 파킹, 예, 전자식 파킹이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소켓과 이제 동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armrest, cup holder 두 구에 이제 armrest가 오픈이 되면 AUX 단자하고 USB 케이블, 그 다음에 동전을 여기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곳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하이패스 룸미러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하이패스 카드를 넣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예. 아니, 한번 피디님 한번 쫙 돌려봐 주세요. 요 14년식 차량인데 실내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여러분. 깔끔하게 관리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전동 시트가 이제 운전석에 적용이 돼 있고, 양쪽 동승석까지 이제 열선이 적용이 돼 있습니다. 자, 2열입니다. 보시다시피 뭐 윗공간, 머리 윗공간하고 legroom 한 2개 이상의 legroom이 나오고, 뒷좌석 시트가 굉장히 폭신폭신합니다, 여러분. 폭신폭신. 예. 편안한 감을 또 가지고 뒷좌석에 앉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컵홀더 또 2구가 마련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스키스루가 이렇게 공간적인, 요새 이거 뭐 기아 뭐 이런 거 아시다시피 현대 기아 요새 스키스루도 여러분 옵션이잖아요. 예, 기본으로 14년식이지만 기본형에 충실한 차량이기 때문에 또 스키스루 공간까지 배려, 예, 배려 시스템 또 오랜만에, 예, 이런 점 있습니다. 2열 공간에도 양쪽에 이제 ISOFIX가 적용이 돼 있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오늘 찐마티비 찐마가 소개시켜드린 차량 2014년 9월 등록 차량, 실주행 키로수 83,130km 정도 운행을 했고요. 예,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더뉴 sm5 플래티넘 D 디젤 차량입니다, 여러분. 이런 가격에 이런 차는 없었다. 예, 이런 거, 예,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 이제 직장생활 처음 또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운행량이 좀 많아서 기름값에 조금 부담을 가지고 계신 분들 가성비로, 예, get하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 가격은 이제 본문하고 댓글을 참고하시라고 저희 가이드가 또 올라가니까 참고해 주시고, 예, 오늘 제가 깔끔하게 검정색 바디에 중후한 멋과 날렵한 보닛을 가지고 있는 SM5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오늘 찐마 여기서 인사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사회적 2.5단계 거리두기, 예, 이제 끝났죠? 예, 연장되지 않기를 바라면서, 예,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가시려고요? 요거 보셨어요? 이것도 재밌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여기에 필수.